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무인 판매하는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크림이라는 곳이에요. 어제 카드가 없어가지고 들렸다가 계산 못하고 그냥 왔어요. 오늘 그래서 다시 한번 왔습니다. 자, 여기 아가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잔뜩이네요. 와!
이거.
그래. 저번에 아이니 누나가 이거 맛있게 먹는 거 보고 태윤이도 많이 뺏어 먹었는데, 그지? 이거 더 많이 사, 한 6개 사. 너도 줘? 태윤이 하나만 손에 쥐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 그거 솜사탕은 안 사도 돼요? 솜사탕 2개 사세요. 무슨 색깔?
파란색이 내 거 파란색, 서주 거 빨간색.
응. 그 2개만 사면 돼? 그렇게만 사면 돼요?
어.
오케이. 해보세요. 여기다가 스캔하면 돼요. 바코드 있는데 뒤편에 있어요, 바코드. 바코드가, 여기 이거.
아,
찍었다.
두 개 되는
그러면 그거 6개 해. 몇 번 더 찍어. 아, 플러스 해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6을 하면 되겠다. 오케이. 영수증 출력. 형아, 태권도에 데려다 주기로 했습니다.
하고 싶어.
알았어요. 누르면 안 돼요.
가자.
가자. 형아.
여기서부터 찍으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형아 태권도 학원에 왔다가 이제 파리바게트 가려고 해요. 아가가 파리바게트에서 빵 고르는 거 좋아하거든요. 자, 이제 저희는 집에 들어갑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름달이 예뻐서 사진을 찍었어요. 보름달 보고 소원 비세요.